옥루몽에 깃든 이야기. 옥루몽이라고 하면 조선 사람치고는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항간에서 널리 읽혀진 책이다. 옥루몽은 조선의 십팔, 십구 세기의 대표적인 장편소설로서 중세기 장편소설 발전의 이정표가 되었다. 육십사 회로 된 이 장회체 소설은 원문은 한어로 쓰여졌으며 후에 조선 문자로 옮겨져 항간에 널리 읽히었다. 옥루몽은 몽자 소설의 대표작으로서 그 당시 문단을 뒤흔들었는데 유감스럽게도 지금까지도 이 책을 지은 이가 누구인지 모르고 있지만 옥루몽이 이 세상에 나오게 된 사연에 대해서는 민간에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지금으로부터 그리 멀지 않은 옛적에 조선에 박학다문한 한 선비가 있었다. 어느 해 나라에서는 그에게 중임을 맡겨 중국의 사신으로 보내어 나라 일을 보고 오게 하였다. 선비는 고국을 떠나 수천리 떨어진 타국에 가는 몸이라 떠나기에 앞서 먼저 임금님을 배알하고 집에 돌아와 어머님께 절하며 하직을 고하였다. 선비의 어머니는 비록 규방에 묻혀 자란 여자의 몸이긴 하지만 소시적부터 남달리 글 읽기를 즐겼으므로 그때 세상에 나온 책치고 보지 않은 책이란 별로 없었으며 학식도 깊어서 남자들도 그와 겨룰 만한 사람이 그리 흔치 못하였다. 어머니는 아들이 중국 사신으로 간다는 말을 듣자 매우 기뻐하면서 그를 잠깐 불러 앉히었다. 얘야, 네가 일국의 사신의 몸으로 중국에 간다 하니 매우 무거운 걸음이로다. 하지만 너 이번 걸음에 어머니의 한 가지 청을 들어줄 수 없겠느냐? 어머니, 아무리 어려운 걸음이라 해도 소자 어찌 어머님의 청까지 들어주지 못하오리까? 무슨 청이온지 어서 말씀하옵소서. 네, 듣자 하니 중국에는 뛰어난 문인들이 많고 읽어볼 만한 훌륭한 소설책들도 많이 나왔다 하니 나란 일을 끝내고 돌아올 때 좋은 책들을 몇 권 사다 줄 수 없겠느냐? 예, 소자 어머님께서 평생을 책과 동무하여 지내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사옵니다. 소자 돌아오는 길에 어머님께서 보실 만한 훌륭한 책 몇 권을 사가지고 올 터이니 어머님께서는 방심하소서.
고맙다. 그럼 어머니가 기다릴 터이니 나라 일을 차실 없도록 잘 보고 아무쪼록 몸성히 돌아오너라. 선비는 어머님을 하직하고 중국의 사신으로 가서 나라 일을 보게 되었다. 헌데 그 선비는 일국의 사신이라 분망히 나라 일도 보고 타국에서 새로 사귄 친구들을 빈번하게 거래하다 보니 돌아오는 그날까지 어머니의 간곡한 당부를 깜빡 잊어버리고 책 한 권 손에 들지 못한 채 귀로에 올랐다. 선비는 사신의 몸으로 타국만리에 왔다 나라의 일도 차실 없이 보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니 아주 기뻐서 날마다 부지런히 길만 재촉했다. 이러다 보니 어느새 압록강 반에 이르렀다. 압록강 푸른 물이 정답게 출렁이며 흐르고 강 건너로 눈에 익은 고향 산천이 바라보였다. 그제야 선비는 고국과 어머님에 대한 생각을 하던 끝에 어머니가 소설을 사가지고 오라던 그 당부를 생각하게 되었다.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다. 수천리나 되는 땅을 다시 돌아가서 그런 책을 사가지고 올 수도 없었고 사신의 몸이라 중도에서 임의로 지체할 수도 없었다. 어머님을 볼 면목이 없어 천만 낭망하여 얼굴에 그늘을 지웠다. 그는 불효한 자기 처사를 스스로 책망하며 머리를 떨구었지만 별다른 수가 없었다. 선비는 생각하고 생각하던 끝에 어머님께 다소의 기쁨이라도 주고자 이날부터 자기가 중국에서 보고 들은 사실을 더듬어 가면서 한문으로 소설 옥루몽을 쓰기 시작했다. 길을 갈 때는 생각을 더듬고 쉴 잠에는 줄거리를 엮었으며 가다가 밤이 되어 주막에 들면 그 밤이 다 가고 동녘에 샛별이 사라질 때까지 줄곧 써내려갔다. 이렇게 압록강을 건너서부터 생각을 더듬어가며 쓰기 시작한 소설 옥루몽은 마침내 그가 서울에 이르자 육십사 회로 끝을 보게 되었다. 아들이 돌아와 어머니께 절을 올리자 어머니는 장한 듯 아들을 보더니 나라 일을 잘 보고 왔느냐고 물은 뒤에 아들이 손에 쥐인 책에 눈길을 보내며 말했다. 그래, 내가 부탁하던 소설책은 몇 권 사가지고 왔느냐? 네 손에 든 책이 무슨 책인지 어디 좀 보자꾸나.
아들은 그만 가슴이 따끔해 나면서 얼굴이 달아올랐다. 그처럼 간곡히 청하던 책을 한 권도 사가지고 오지 못했으니 어머니 앞에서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어머니는 아들이 손에 든 책만 내려다보고 있었다. 아들은 생각다 못하여 자기가 압록강을 건너면서부터 쓰기 시작한 소설 옥루몽을 어머니 앞에 공손히 내놓으면서 거짓말을 하였다. 어머님, 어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에는 문인도 많고 그들이 쓴 훌륭한 소설도 한두 권이 아니었습니다. 하오나 촉망 중에 좋은 책은 사지 못하고 옥루몽이라는 소설 한 권을 빌어서 손수 베껴가지고 왔소이다. 소자의 어지러운 필체를 나무란 마시고 이 책을 보옵소서. 오, 그러하냐. 내 그 많은 글을 베껴 쓰느라 고생 많이 했겠구나. 어디 보자. 아들은 죄진 사람처럼 꿇어 엎드려 머리 숙이고 옥루몽을 어머니에게 올렸다. 어머니는 아들이 베껴왔다는 소설 옥루몽을 침식을 잃고 읽어내려갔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났다. 어머니는 여전히 그 책을 들고 앉아 일심으로 읽고 있었다. 사흘날이 되었다. 어머니는 아들한테서 받은 그 옥루몽을 다 읽고 반나절이나 깊은 생각에 잠겨 있더니 저녁에 아들이 집에 돌아오자 그를 자기 방으로 불렀다. 얘야, 내 이 옥루몽을 잘 보았다. 헌데 너 이 소설을 중국에서 베껴왔다 하였는데 그것이 실말이냐? 이 한마디 물음에 아들은 더는 어머님을 속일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이제 와서 그 책은 제가 지은 것이라고 하자니 학식 있는 어머니 앞에서 그런 말을 하기도 난처했다. 호미난방이라더니 정말 그러했다. 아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서 망설이기만 했다. 이때 어머니가 더는 아들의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그를 보고 말했다. 얘야, 이 책을 다 보았다. 얘야, 이 어머니는 평생에 읽은 글과 본 책이 많지는 않다만 대저 글이란 사람마다 다르고 나라마다 같지 않다는 건 알고 있다. 중국 사람은 중국 사람으로서의 글을 쓰는 법이 있고 조선 사람은 조선 사람으로서의 글 쓰는 법이 있느니라.
얘야, 옥루몽이란 이 책은 장외초로 쓴 몽자 소설이기는 하나 필법을 보니 우리 조선 사람의 글이요 글재간을 더듬어 보니 네 글이 분명하구나. 너 이 애미는 속이지 못하리로다. 어머니, 이 불효한 소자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옥루몽은 중국의 장외체 소설을 베껴가지고 온 것이 아니옵고 소자가 압록강을 건너서부터 서울까지 오면서 쓴 것이옵니다. 어머님의 당부를 잊어버리고 압록강가에 와서 하는 수 없이 이 책을 쓰기 시작했사옵니다. 졸작이오니 어머님께서 천만 양해하옵소서. 아들은 지나온 일을 자초지종 다 말하였다. 이때 어머니는 아들을 다시 보며 빙그레 웃었다. 얘야, 너무 송구스러워 말아라. 내 네가 지은 옥루몽을 보니 기쁘구나. 어머니가 어찌 제 아들이 지은 책을 거작이라고 하겠냐마는 우리 조선의 몽자 소설로는 대표작이 될 만하고 세상에 내놓아도 전해질 만하니 세상에 내놓도록 하여라. 어머니는 심히 기뻐하리로다. 과분한 치하이나 소자 어머님 분부대로 이 책을 세상에 내놓겠나이다. 이렇게 되어 옥루몽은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데 어머님이 말씀한 것처럼 이 책은 세상에 나오자 수많은 독자를 끌었고 몽자 소설의 대표작으로까지 인정받게 되었다고 한다.